우리가 정말 내년에는 이 두 사람의 이런 two shot을 다시 보게 되는 걸까 싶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이 북한 김정은과 직접 만나가지고 대화를 하는 방안을 참모들과 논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우리에게 미칠 영향 클 수밖에 없는데요. 대선 과정 얘기부터 만나보시죠.
It's nice to get along with somebody who has a lot of nuclear weapons or otherwise, isn't it? He'd like to see me back, too. One day, I got a call from people that wanted to see me about him. I got to know him very well, and I got along with him great. He's very smart. He's very strong. He's the absolute leader. You know, a lot.
트럼프와 김정은은 트럼프 집권 1기 때 세 차례 만났고요. 이번에 만남이 또 추가로 성사되면 네 번째 회담이 되는 겁니다. 이 둘의 만남이 생각보다 좀 빠를 수도 있다, 이런 의견도 나오더라고요. 이어서 들어보시죠.
트럼프 대통령 예상보다도 훨씬 빨리 김정은 위원장을 만날 것 같다. 참모들 중심으로도 이 프로젝트를 좀 더 구체적으로 진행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도 있고 또 중국과의 관계도 있고 이래서 조금 복잡한 방정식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김정은 위원장을 만나서 어떤 성과를 내는 것에 상당히 집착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
자, 오늘도 문성묵 센터장님 모시고 또 깊이 있는 또 말씀 들어볼 텐데요. 센터장님, 지금 트럼프가 우크라이나, 러시아, 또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이걸 종식시키겠다 이렇게 얘기했고 북한 문제까지 컨트롤하겠다.
네.
아주 지금 의지가 대단한 것 같아요.
예. 뭐 북한 문제에 대해서 본인이 일기 때 상당한 역할을 했고 또 그걸 자랑을 많이 했죠. 자신이 대통령으로서 전쟁이 일어날 것을 막았다 이런 얘기를 했고 추가 핵실험도 막았다. ICBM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도 막았다. 사실 그때 김정은이 모라토리움을 발표하면서 핵실험 안 했고 ICBM 안 쐈기 때문에 그걸 굉장히 본인의 성과로 그동안 부각을 했었는데 한 가지 이제 하노이 노딜로 인해서 비핵화 사실 실패했거든요. 그런 걸로 봤을 때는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 머릿속에 정말 북한 핵 문제를 해결할 수만 있다면 그건 뭐 정말 역사적인 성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관심을 가질 수는 있으나 6년 전 상황과 지금 상황이 많이 다르다는 점 아마 그것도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트럼프 행정부 1기 때 두 사람의 모습이 기억납니다. 뭐 만나기 전까지는 서로 little rocket man이다, 또 뭐 깡패 늑다리다, 뭐 이렇게 비난도 했었는데 막상 만나니까 또 뭐 화기애애한 모습도 보였었잖아요. 만나보시죠.
오늘 트럼프 대통령이 분리선을 넘어서 사상 처음으로 우리 땅을 밟은 미국 대통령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좋지 않은 그 과거를 청산하고 앞으로 좋은 앞날을 개척하려는 트럼프 대통령의 그 남다른 용단의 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I just want to say that this is my honor. I didn't really expect it. We were in Japan for the G20. We came over and I said, hey, I'm over here. I want to call Chairman Kim. And we got to meet, and stepping across that line was a great honor. A lot of progress has been made. A lot of friendships have been made, and this has been in particular a great friendship. So I just want to thank you. That was very quick notice, and I want to thank you.
자, 이 두 사람이 다시 만난다. 실제로 만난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관심은 이 미국과 북한의 비핵화 협상일 수밖에 없습니다. 센터장님, 지금 트럼프가요, 북한의 핵을 인정하고 그리고 핵 위협을 관리하는 차원으로 군축 협상을 할 거다. 뭐 이런 얘기를 또 하는 분들도 있던데 이건 우리로서는 받아들이기 힘든 거 아닙니까?
그럼요. 그러니까 지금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 없다. 세 번 만났고 정상회담을 두 번을 했지만 비핵화는 실패했거든요. 그 이유는 두 가지예요. 하나는 김정은은 비핵화할 의지가 없었던 것이고, 트럼프 대통령은 뭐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그걸 너무 믿고 자신이 그걸 해결할 수 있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온 것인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사실은요, 이 미국의 기본적인 핵과 관련된 정책은 하나는 핵에 대한 강력한 억제와 대응이고요. 또 하나의 대응은 비핵화입니다.
네.
다시 말하면 비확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어느 것 하나 가볍게 여기지 않거든요. 일단 핵 확산을 방지하는 것, 이건 다시 말하면 북한의 비핵화입니다. 이건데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을 만나서 북한의 핵을 용인해주고 오히려 핵군축 협상으로 간다면 이건 트럼프에게는 성과가 아니라 역사적으로 남는 오점이 될 수 있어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아마 그렇게 가지는 않을 것이다. 또 그렇게 가지 않도록 하기 위한 우리 정부의 노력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센터장님, 그런데 그 협상 테이블에서 우리가 배제될 가능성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배제된다는 건요. 저는 일기 트럼프 당시에 우리 정부는 지금 정부가 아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한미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특히 당시 정부는 북한, 중국을 중시했고 미국이 중요하게 추진하는 인도 태평양 전략에 있어서 인자도 꺼내지 않았어요. 중국을 자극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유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한미가 사실은 상당히 어려웠거든요. 그리고 그때 당시 미국 내부에서는 저런 한국을 우리가 지켜줄 필요가 있나? 미군 철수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한미연합에서 돈 너무 많이 들어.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그런 거거든요.
네.
이건 이제 신뢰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대통령 당선 직후에 윤 대통령과 12분 동안 통화를 했고 자주 만나자고 그랬고, 신 실장 얘기로 말하면 트럼프가 세 번이나 먼저 만나자라는 언급을 했다는 게 사실이라면 저는 신뢰가 깊이 있을 것이고 한국 배제는 저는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하지만 이 트럼프의 바람대로 김정은과의 만남이 쉬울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 김정은이 얼마 전에 미국과의 관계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인 표현을 했기 때문입니다. 들어보시죠.
미국과 함께 협상 주로에 갈 수 있는 곳까지 다 가보았으며 결과에 확신한 것은 적대적인 대조선 정책이었습니다.
센터님, 아까 말씀대로 세 번이나 만났지만 성과가 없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트럼프가 이게 4년 또 쉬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5년이 지난 상태에서 관계 회복이 쉽겠느냐, 이런 전망도 있습니다.
예, 상황이 달라졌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6년 전에는 김정은이 핵실험, 6차 핵실험 성공하고 ICBM 발사하고 나서 핵 무력 완성을 선언했어요. 그리고 이제 비핵화 언급을 하면서 조건부 비핵화죠. 그러면서 트럼프를 좀 이렇게 달래면 자기들 핵보유도 인정받고 제재도 해제하고 그러면 경제 문제도 해결할 수 있다라는 판단으로 트럼프하고 접근했는데 결과는 안 됐거든요. 그때 상황이 다른 게 뭐냐. 이제 푸틴과 이 브로맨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푸틴이 북한, 김정은의 필요를 다 채워줄 수 있다라는 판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굳이 트럼프를 만날 그런 시급성이 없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비핵화는 이제 영원히 물 건너갔다. 그리고 우리의 핵보유는 이제 불가역적이다라고 명확하게 얘기를 했어요.
네.
그렇다면 다시 만난다 해도 비핵화를 주제로 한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트럼프도 얻을 것이 없고 김정은도 얻을 것이 없고 만남 자체로 의미를 둔다면 모르겠지만 그런 것을 서로가 계산한다면 관계 회복이 쉽지 않다고 봅니다.
네.